만난 사람이 안 왔어요?
응.
청첩장 모임 했는데 안 왔어요?
어.
하긴 저도 밥 산 팀 자체가 아예 안 왔어요.
왜냐면, 어.
나 결혼하기 전에 한 2년 전쯤에 학교 동기 언니 한 명이 결혼을 했는데 페이스북만 들어가면은 그 언니밖에 없는 거야.
어,
극 결혼할 때가 되면은 사람이 극 활동량이 많아, 사회적 활동량이
어, 어, 어,
그런 게 싫었구나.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서 나랑 그렇게 친하지 않는데 나한테 소연아 뭐 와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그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정말 내가 축하해주고 싶으면은 언니 언제야? 내가 갈게 라고 할 텐데 그게 아니라 그냥 페이스북만 들어가면은 어디 누구 다른 사람의 댓글에도 다
음, 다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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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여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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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부담되는 거야. 뭐지? 결혼할 때 된다면 사람들이 연락을 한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 건가?
음, 음,
나는 저러지 말아야겠다.
음, 음,
그냥 누구
음,
음, 음,
축하해줄 사람의 축하만 받고 굳이
음,
음, 음.
축하를 얻어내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해서.
어,
근데 이제 서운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뭘? 연락 안 해서?
연락 안 했다고.
자기한테 결혼한다 얘기 안 했다고.
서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각자 입장 차이인 건데.
그래서 그 친구 결혼할 땐 나한테 그런다고 얘기를 안 하더라고.
음,
누구야 너 결혼한다며 축하해 이러고 내가 먼저 연락을 했어요.
결혼해?
그랬더니 어 고마워, 나는 네가 네 결혼식 때 나 안 불러가지고 부담스러울까봐 연락 안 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괜찮아, 나도 부담스러웠으니까 뭐 내가 가지는 못하지만 뭐 어떻게 어떻게 해 이렇게 하거나 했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것 같아.
나는 그래서 무조건 다 보냈어.
내
그냥 다 연락.
어, 어.
남편이 다 보냈고, 나도 좀 난 가려서 좀 보내긴 했어.
왜냐면 이게 조금 진짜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보내면서도 안 올 거 알면서도 보내는 거지. 안 올 거 알면서 나중에 기분 나빠할까 봐.
그냥 말 한마디라도 그냥 축하한다는 말 들으면 되니까.
그냥 부담 안 가지셨으면 좋겠다고 그냥 와서 밥 드시고 가시고 안 되셔도 서운해하거나 이런 거 없다. 그래도 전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그렇게 얘기해.
전 청첩장 모임은 막 팀에서 이렇게 하고 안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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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했어요. 전 안 하고 한두 명만 그냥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들한테 밥 먹고 청첩장 이렇게 보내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차라리 이런 게 나은 것 같아. 나는 진짜 거의 다 만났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음,
돈 많이 썼겠다.
만났을 때 솔직히 돈 많이 써요. 나 진짜 100만 원 이상 쓴 것 같아.
그렇지.
나도 한 120 썼던 것 같아.
써. 쓰는데 그냥 안 오니까 내가 뭐 한 건가 싶은 거예요.
그렇지.
어.
조금 나이 같은 언니들은 꼭 하더라고요. 그 모임에. 근데 내가 그 결혼식에 못 가는데 와서 밥 먹어 이렇게 하기도 내가 가서 밥 먹기도 좀 미안하고 못 가는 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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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아닌데 이 일정이. 그래서 언니 저 그냥 일이 있어서 못 가요 하고 일도 있었지만 그래서 못 가요 하고 이제 축의금만 내고 했는데
음, 음, 음. 어차피 이게 돌림방이야? 돌림판이야. 다 돌림판이야.
그러니까 빨리 결혼하면 좋은 게 내 결혼식 온 사람들 가면 돼요.
어.
응.
나는 오히려 빨리 결혼하면 안 좋은 것 같아.
왜요?
아니,
주변 친구들이 몰라서 안 챙겨줘.
아니, 근데 그럴 수도 있는데, 늦게 결혼하면 친구들 미혼인 애들이 많으니까 한
응.
응.
명 한 명씩 온단 말이야? 늦게 결혼하면 할수록 짝을 지어서 와요.
응.
아,
내가 봤을 때는 손해는 늦게 할수록 손해인 것 같아.
음.
근데 실제로 나도 두 배는 줘요.
우리는 갈 때, 그치, 데리고 가니까.
어, 다 두 배씩 줘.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맞는 거거든.
막상 하객이었을 때는 한 3만 원? 5만 원? 이 정도면 되겠지?
음, 음, 음.
했었고 결혼하고 나니까 아, 그래도 5만 원, 10만 원이 기본이구나라는 생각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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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나 진짜 그 옛날 교회 다닐 때 학생 때
들어지는데
음,
호텔 누가 결혼한 호텔 시간 내가 3만 원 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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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나는 그걸 까먹고 있어서 까먹고 있어.
몰랐지. 모를 때니까.
3만 원 냈다는 까먹고 있었는데 그 언니가 <laughs> 이제 나 결혼한다고 알고 나 결혼한다고 알고 근데 못 오니까 근데 그 언니는 또 받은 게 있으니까 나한테 <laughs> 카톡으로 신세계 상품권 3만 원을 보낸 거야.
얘기했어? 음. 어, 어.
그때 안 거야. 내가 아, 이 언니 결혼식 때 내가 3만 원을
아, 아.
아니, 근데 그거는 좀 그 언니가 성숙하지 못하다.
나는 그냥 고마웠어.
음.
응.
근데 나는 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내가 10만 원으로 했는데 5만 원 받은
그건 리스트 만들어놨어요?
뭐야?
누가 얼마 줬는지?
어, 나 만들어놨어요.
나 안 만들어도 알겠더라.
아, 아니, 그래?
<laughs>
나는 만들어, 왜 혹시 모르니까, 적고 나서, 아, 내가 아직도 가야 할 사람들이 이렇게 <laughs> 많구나.
적긴 적어놨지.
왜 결혼 안 하지? 이런 생각도 한번 해요.
그렇지.
근데 내가 해봤을 때는 그 돈을 얼마 내는지보다도 그냥 그 사람이 와 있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맞아.
어,
응, 돈은, 맞아.
너무 고마워.
그렇더라고.
왜냐면 진짜 이 시간대 오늘 하루를 거의 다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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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맞아, 맞아.
와가지고 결혼식을 와주고 축하해주고 밥 먹고 하면 두세 시간 후딱 가거든요.
응, 응. 그래. 그리고 꼭 이런 축의금이 아니더라도 난 이제 제자들도 있었고 어린애들도 있었잖아.
음,
근데 부담스럽지 사실은 애기들이 어떻게 그렇게 돈이 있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뭐 선물을 예를 들어 이쁜 그릇이라든지 근데 나는 그거조차도 그냥 와서 밥 먹고
아, 해준다든지. 마음 이쁘다.
맞아, 맞아, 맞아.
가면 내가 그냥 밥 사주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만약에 온다고 하는 사람 있으면은 뭐 축의금 생각하지 말고 학생들도 많고 가르치는 애들도 많고 하니까
응, 응.
음,
그냥 와서 밥 맛있게 먹으라고. 어쨌든 인원이 안 차도 돈 나가는 건 똑같은 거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맞아.
그냥 기분이 다 좋은 거야.
고마워.
어.
고마워요. 이제 나중에는 이제 돈을 떠나서, 고맙게 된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 관계가 앞으로도 지속될 거라는 무언의가 있는데 그게 안 되면 그랬어?
맞아, 맞아. 안 와, 안 와. 아, 나도 안 가.
어. 어. <laughs> 나도 너랑 아무 사이 아니었거든.
진짜, 근데 진짜 웃긴 게 정말 이 사람 진짜 온다.
안 와, 안 와.
안 와요.
어, 안 와.
아닐 것 같죠? 진짜요.
음.
진짜.
그거야.
서운합니다.
내가 만약에 이 진짜 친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진짜 신뢰가 있는 사람이거나 하면 어느 돈을 갖고 와도 내가
음.
맞아.
이해를 해. 이해를 해.
어.
어, 힘든가 보다.
어.
아니면 힘든가 보다. 그래, 그럴 수 있지라고 하는데 진짜 밉상이 오잖아. 그러면 진짜 하, 진짜 하는 짓이 똑같네. 이렇게 대학교 때 친구가 있는데 이제 그 친구 결혼식을 못 갔어.
난 진짜
응,
그때 그 친구도 내 결혼식을 내가 안 갔으니까 이렇게 안 했지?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계속 연락이 되고 있어.
연락이 된 거야?
그리고 그 친구도 아기를 낳고
응,
응, 응,
나도 아기를 낳았죠. 같은 상황인 거잖아. 같은 상황인데 이제 저희 엄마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가 있었잖아.
어,
응.
근데 연락이 온 거야.
응, 응.
괜찮으셔?
괜찮냐고?
어디냐고.
어,
그래가지고 집이 안양 쪽인데 병원은 저쪽 한남동 쪽이었잖아. 그러니까 서울이랑 경기도인데 그리고 토요일 날이었어.
응,
굳이 안 와도 되는데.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자기도 아기를 낳아보고 성숙해진 거지.
둘러보고 하니까
응,
성숙해지고 나서 와가지고 다른 거 안 사오고 자기가 그냥 돈이 필요하실 것 같다고.
알지. 맞아.
왜냐면 치료비가 들어가니까.
음.
그러면서 돈을 주고 갔어.
근데 결혼식도 그렇게 서로 안 챙겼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걸 딱 그때 느끼면서 아, 진짜 이게 어렸을 때랑 확실히 애를 놓고 이게 성숙해지는 단계구나라는 생각이
음.
맞아,
드는 거야.
공감도 서로 하면서 어떤 상황인지를 서로가 이제 알게
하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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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까,
맞아, 맞아.
되니까 서로 배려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때 좀 놀랬어요, 사실은. 아, 그래. 이게,
결혼식은 안 챙겨도 진짜 슬픈 일이나 장례식이나 이런
어, 어, 어,
맞아, 맞아. 꼭
거는 꼭 챙겨야지.
어, 어, 어.
챙겨야 돼.
그래, 그래.